자, 캠핑카에서 안전도가 중요하죠. 어, 특히 이제 그 밑에 하부에 들어가 있는 그 스프링 종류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. 여기서 그 전문가 우리 사장님의 어떤 그 노하우를 말씀을 해주신다고 하네요.
네, 안녕하세요.
자,
대전의 건국카센터입니다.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축이 확장된 육오공 모델이고요. 출고될 때는 판스프링이 다섯 장인데 <clears throat> 두 장 더 보강을 해가지고 일곱 장이 들어간 겁니다. 그리고 이 헬퍼 스프링은 차가 요철을 넘거나 비포장이나 이렇게 길이 안 좋은 길 갈 때 꿀렁거림을 방지해 주는 거고요. 이 우레탄 부싱은 스프링하고 스프링 사이에 들어가서 스프링의 강성을 훨씬 더 강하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판스프링, 코일 스프링이 있습니다. 이것도 십삼 밀리미터가 있고 십육 밀리미터가 있고요. 이렇게 위에 우레탄 부싱 받침대가 들어가는 타입이 있고요. 이게 십육 밀리미터로 판스프링 한 두 장 넣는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게, 이게 꿀렁거림, 휘청거림, 횡풍을 이 코일 스프링이 엄청나게 잡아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쪽 쇼바, 이 쇼업쇼바도 강도 조절을 수시로 할 수 있습니다. 내가 좀 뭐 소프트하게도 할 수 있고 하드하게도 할 수 있고, 이 강성 조절을 이 지금 나사산이 나 있는 것만큼 얼마든지 강하고 조금 약하고 이걸 내 운전 상황에, 성향에 따라서 얼마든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축 확장된 모델은 최소한 이 뒷부분의 모델은 이게 판스프링 일곱 장, 우레탄 부싱, 코일 스프링, 그다음 판스프링, 코일 스프링, 저기 판스프링, 코일 스프링, 그 다음에 쇼업쇼바도 지금 이게 새로 나온 모델인데요. 이게 처음으로 저희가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장착한 겁니다. 그러니까 자기 성향에 맞게 강하고 약하고를 항상 수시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.